네, 반갑습니다. 잇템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무선 청소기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름은 리하스 무선 청소기 엘에이치 이십이라는 제품인데요. 흡입력이 상당히 강하다고 하는데 흡입력 테스트와 함께 어, 제가 사용 후기를 한번 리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귀여워! 먼저 언박싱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한국어로 된 설명서가 있어서 네, 조립하는데 상당히 쉬웠습니다. 그리고 거치대를 증정을 해줬는데요. 거치대 밑판이 상당히 무게가 있어서 잘 흔들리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브러쉬 키트가 있고요. 청소기 메인 헤드가 있습니다. 청소기 메인 헤드의 롤러는 상당히 큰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바퀴도 상당히 큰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바퀴는 고무로 되어 있어서 소음이 잘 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청소기 연결봉은 금속 재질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러웠습니다. 그리고 침구 브러쉬가 있고요. 네, 먼지통 플러스 손잡이, 배터리 이렇게 들어 있었습니다. 윗부분에는 디스플레이가 하나 부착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물걸레 키트를 언박싱 해볼게요. 먼저 물걸레와 부직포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계량컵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물걸레 청소 키트가 들어있는데요. 윗부분에 물을 넣어서 네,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배터리가 분리가 돼요. 네, 배터리가 분리가 돼서 배터리만 따로 분리해서 이렇게 네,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살짝 배터리가 좀 흔들흔들 거려요. 이 플라스틱 마감이 그렇게 조금 좋지는 않아요. 이게 먼지통 제거 버튼이에요. 이걸 딱 누르고 나서 이렇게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네, 분리를 하게 되면 이 안에도 전부 다 물 청소가 가능한 부분이에요. 이렇게 누르고 있어야지 네, 작동이 되는 네, 그런 방식이에요. 먼지통이나 이런 게 꽉 차면은 디스플레이에 표시도 해주니까 네, 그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브러쉬는 총 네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이 틈새 브러쉬가 있고, 여기에다가 먼지 브러쉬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가구 브러쉬, 침구 청소기 해서 네 가지 브러쉬 키트가 있고요.
네, 이렇게 오늘 리하스 무선 청소기를 알아봤는데요. 오늘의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장점부터 말씀을 드리면, 현재 일월 삼십일일까지 십만 원 상당의 물걸레 키트를 증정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극세사 걸레랑 일회용 청소포 삼십 매 증정, 그리고 육만 원 상당의 스탠딩 거치대 증정하고, 삼만 원 상당의 침구 브러쉬랑 멀티 브러쉬 삼 종, 그리고 포토 동영상 구매평을 남기면 튀김기까지 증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장점 두 번째는 디자인이 all black 아니면 all white로 깔끔하고요. 물걸레랑 먼지 흡입이 동시에 청소 가능하고요. 흡입력이 좋고 배터리가 상당히 오래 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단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점 첫 번째는 먼지통을 비울 때 뚜껑이 잘 안 열리는 부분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뚜껑 버튼을 세게 좀 눌러줘야지 열리는 부분이 있었고, 두 번째 단점은 배터리가 탈착식인데 배터리를 꽂았을 때 조금 흔들리는 부분이 있었고요. 그리고 바퀴가 고무다 보니까 먼지가 좀 잘 묻는 부분은 있었고요. 아무래도 블랙을 구매하시는 것보다 화이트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일월 삼십일일까지 이벤트 기간이니까 충분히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구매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매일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접하실 수 있습니다. 강요는 아니고요.
이렇게 싹싹 빌게. 우진아, 내 네가 개가 되라면 내 개가 된다. 어? 내가 이제부터 이우진의 개야. 자, 꼬리 살랑살랑 살랑살랑. 어?